자, 최근 뭐 오 강 예측을 전문가들이 했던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외 매체에서도 누가 우승을 하고 누가 우승을 하지 않고 어떻게 되는지 막 예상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궁금하잖아요, 실제로. 그래서 이게 되게 재미있는 <laughs> 기사가 있어서 저도 굉장히 심각하게 분석을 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한번 에이아이 시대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우리 케이비오 리그의 이천이십육 시즌을 예상했는지 그냥 재미로 가볍게 보는 영상 하나 만들었으니까요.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말고, 근데 또 의외로 되게 그럴싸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 그냥 기분 좋게 새해 이제 뭐 첫 번째 휴일이 아니라 평일인데 기분 좋게 그냥 재미있게 웃고 즐기자는 마음으로 <laughs> 영상 찍는 거니까 한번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육 시즌 어떻게 예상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자, 엘지는 일단 일 강이 아닙니다. 케이비오 순위 판도 삼 강 사 중 삼 약. 그러니까 세 팀은 강하다는 거고 네 팀은 중간이라는 거고, 그러면 이 삼 강이 누굴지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직접 답했어요. 귀엽죠? 자, 그러면서 인공지능의 시대가 현실로 다가왔죠. 정말로 많은 부분에서 이제 뭐 챗 지피티도 여러분들 많이 쓰시잖아요. 업무할 때도 이제 쓰고. 그러면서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육 시즌 케이비오 리그 순위 싸움을 어떻게 예상할까? 그래서 에이아이, 구글의 생성형 에이아이, 어, 제미나이를 활용했다고 합니다. 꽤 퀄리티가 높은 에이아이죠. 그래서 <laughs> 에이아이는 스토브리그의 대형 에프에이 이적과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 그리고 신인 드래프트 결과까지 종합해서, 그러니까 아주, 어, 이게 중요한 굵직한 것들은 다 집어넣었죠. 그러면서 케이비오 리그의 판도와 순위를 예상한다. 그러면서 가장 큰 변수는 한화 이글스의 광폭 행보, 강백호 영입 등 그것과 두산 베어스의 박찬호 영입, 그리고 신인 드래프트 결과. 그러니까 되게, 어, 일리 있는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에이아이가 예상한 이 삼 강 사 중 삼 약 체제인데요. 먼저 삼 강의 우승 후보는 한화다. 류현진, 문동주, 그리고 외국인 투수의 강력한 선발진. 혹시 이 친구 이렇게 이적한 거 모르나요? <laughs> 자, 그래서 외부 에프에이 강백호의 영입으로 타선의 폭발력이 극대화됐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시즌 한국 시리즈 진출 경험과 공격적 투자가 맞물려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힌다. 자, 구글, 어, 에이아이 제미나이입니다. 구글이에요, 구글. 자, 그러면서 이어 상위권 팀으로, 자, 삼성 라이온즈, 오케이. 두산? 뭐 그럴 수도 있어. 저도 두산을 삼 강으로 했으니까.
그래서 삼성은 이천이십오 시즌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 저력을 보여줬다. 젊은 거포군단 그리고 원태인 중심의 투수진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 딱 맞는 말이죠. 그러면서 또 두산에 관해서는 두산이 인공지능 아닌가요? 에프에이 최대어로 꼽힌 유격수 박찬호를 사 년 팔십억 조건에 영입하며 센터라인을 강화했고 또 이영하 등 내부 에프에이 단속에 성공하면서 상위권 도약이 유력하다라고 평가했어요. 자, 그 다음 에이아이가 중위권으로 꼽은 구단은 네 팀, 엘지 트윈스, 어, 엔씨 다이노스, 에스에스지 랜더스 그리고 케이티 위즈. 아, 에이아이는 엘지에 대해 꾸준한 강팀이나 일부 주력 선수들의 노쇠화, 그리고 샐러리캡 관리. 아, 샐러리캡 엘지가 관리하는 건 어떻게 이렇게 또 기가 막히게 알아냈네요. 그것이 변수다. 그러면서 차명석 단장님이 샐러리캡 이제 그 홍창기 박동원 선수 잡을 때는 안 한다고 그랬는데, 자, 어쨌든 그 다음에 엔씨에 대해서는 김주원 등을 중심으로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지만 확실한 에이스 카드가 관건. 그러니까 에이스 카드가 없다는 걸 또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았고, 이 에스에스지에 대해서는 아 물론 이제 구창모 선수가 있죠. 근데 구창모 선수의 건강이 또 중요하니까 최정 등 베테랑 의존도의 예, 에스에스지는 최정 등 베테랑 의존도가 여전히 높고 또 불펜 재정비, 이 불펜이 최강인데. 자, 그 다음에 케이티에 대해서는 에이아이의 강백호 이탈로 인한 타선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시즌 성패를 좌우할 것. 강백호보다 김현수 선수의 더블유에이알이 이천이십오 년에 더 높은데. 자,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하위권 도깨비 팀으로 꼽은 구단의 세 팀, 기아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 그리고 롯데자이언츠. 어. 에이아이는 기아의 경우 주전 유격수 박찬호 이적의 공백과 내부 에프에이 단속 난항으로 전력 악화가 우려된다. 키움은 신인 박준현 등 유망주들의 성장은 기대되나 당장 성적을 내기엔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롯데는 저 이 선수 진짜 되게 주의 깊게 본 선수인데 이 얘기를 딱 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김태연 등 유망주 투수들의 잠재력 폭발 여부가 유일한 반등 요소. 어, 유일까지 하나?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육 시즌 케이비오 리그 주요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도 짚었다. 첫 번째로는 슈퍼팀 한화 이글스의 독주 여부. 하, 한화 이글스가 내년에 독주한답니다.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오 시즌 강력한 투수력을 보여준 한화가 리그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인 강백호. 왜 강백호가 리그 최고의 타자지? 그 정도는 아닌데, 물론 좋은 선수지만 최형우 선수가 더 무서운데. 자, 우승 청부사 라인업을 완성했다. 류현진의 마지막 불꽃과 문동주의 전성기가 겹치는 이천이십육 년은 한화의 우승 적기.
그리고 이어 두 번째로 에프에이 시장 연쇄 이동 결과를 꺼낸 뒤 박찬호가 영입한 두산은 고질적인 유격수 고민을 해결, 어, 이루 잘하네요. 내야 수비와 기동력을 동시에 강화했다. 반면 기아는 센터 라인의 핵심을 잃어 큰 타격이 예상된다. 또 케이티는 강백호의 이탈로 타선의 핵심이 빠져나간 자리를 외국인 타자나 트레이드로 얼마나 메울 수 있을지. 트레이드로 케이티가? 어, 그래요. 외국인 타자까지는 맞는데, 끝으로 괴물 신인들의 데뷔를 꺼낸 에이아이는 박준현은 고교 시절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공을 던진 우완 파이어볼러다. 안우진의 뒤를 잇는 에이스로 성장할지 주목된다. 물론 박준현 선수 매우 훌륭하죠. 근데 당장 그 학교 폭력 문제로 이렇게 시즌을 언, 언제부터 뛸 수 있는지도 아직 잘 모르는데, 그리고 또 이천이십육 년 신인 드래프트는 투수 자원이 풍부한 게 아니라 타자가 풍부했는데 일 라운드에 타자가 많이 뽑혔는데, 제가 일 라운드 안 그래도 이 아침에 올리거, 올렸거든요. 뭘 먼저 올리지? 즉시 전력감 신인 순인들 순위 싸움에 조커, 즉시 전력감 신인들. 야, 이거 내가 제가 영상 찍었거든요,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예약 걸어놨는데 순위 싸움에 조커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 라고 답을 했어요. 와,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렇게 예측을 했고 또, 어, 기자님이 이걸 올려가지고 한번 재미있어서 한번 재미로, 여러분들도 워낙 오강 예상을 좋아하기도 하니까 그래서 오강 예상을 할 때 약간 이제 또 아주 근거 없는 소리는 아닌데 그래서 한번 요거를 올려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 어떤지 댓글로, 야구 너무 심각하게만 보지 말고 또 재미있게 보는 것도 하나의 또 재미있는 요소잖아요, 야구가. 그리고 야구는 계속 뭐 말씀드리지만 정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야구만큼 변수가 많은 스포츠는 세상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외국인 투수만 잘 뽑아도 한국 시리즈 갈 수 있고, 우승했고 절대 일 강인 팀이 다음 시즌에 어, 단, 우승을 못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 이러기 때문에 정말 많은 변수가 있으니까 야구가 또 그래서 재밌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서로 또 얘기 나누면서 즐기는 그런 스포츠가 저는 야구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천이십육 시즌에도 함께 즐거운 어, 야구 응원과 또 재미 이렇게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과 함께 영상 마치고요. 물론 이런 <laughs> 이상한 영상에도 그렇지만 어, 재미있게 야구를 볼 때는 또 이 과자 메가칩스랑 떡볶이 요거 드시면은 또 더욱더 재미있으니까 재미있게 드시자는 말씀과 함께 영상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